매출을 올리고 단골을 잡는 꿀맛 보장, 꿀스테이의 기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꿀스테이는 파트너 센터를 통해 제휴점이 직접 고객에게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 기능인데요. 꿀스테이만의 선착순 쿠폰, 마일리지, 그리고 쿠폰 선물하기입니다. 이번에는 마일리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마일리지는 우리 호텔 전용 포인트입니다. 우리 호텔을 다녀간 고객에게 사장님이 설정한 퍼센트만큼 적립되고 적립된 마일리지는 우리 호텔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정 방법은 간단한데요. 파트너 센터 오른쪽 하단 마일리지 간편 설정에서 원하는 적립률을 설정 후 적용하기를 눌러주시면 바로 앱에 반영됩니다. 마일리지는 예약한 고객이 방문 후 퇴실하며 적립되고 적립만으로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다음 방문에서 고객이 마일리지를 사용해야 정산에 반영됩니다. 즉, 마일리지를 사용한 예약이 발생해야 정산에 포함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꿀스테이 마일리지, 우리 호텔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 번째, 우리 호텔이 최상단에 고정 노출됩니다. 꿀스테이에는 기본적으로 고정된 상단 광고 영역은 없는데요. 하지만 마일리지가 있는 고객에게는 다릅니다. 우리 호텔에 방문했던 경험이 있고 마일리지 잔여 금액이 있다면 그 고객에게는 우리 호텔이 지역 최상단에 고정됩니다. 두 번째, 처음 본 고객도 우리 호텔 단골이 됩니다. 잔여 마일리지가 있는 제휴점은 고객이 마일리지함에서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바로 예약 화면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 마일리지는 삼천 원 이상 적립되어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용되는 비율은 적립의 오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마일리지를 사용하고 싶은 고객이라면 두 번, 세 번 방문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마일리지와 함께하는 똑똑한 단골 관리. 궁금하신 점은 영업사원 또는 고객센터 일팔삼삼 사일이삼으로 문의해주세요. 꿀스테이가 보장하는 꿀맛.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